자, 반갑습니다. 오늘 얘기는 음, 우리 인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사람들이 우리가 인생살이를 할 때 안 고달픈 사람이 없어요. 그죠? 다 이것저것 괴로움들이 많아. 이것저것 괴로움들이 많고, 또 지금은 어, 질병이 하나 이상, 나, 우리나라 남자들이고 여성들이고 사십 넘어서 하나 이상 질병을 안 갖고 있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다 몸이 아파. 몸이 아프고 마음도 다 아파. 우리가 이렇게 그 과학도 많이 발달했고 지금 뭐 컴퓨터, 에이아이 이런 것들이 나와서 엄청나게 발달을 하고 있는데, 과연 그렇게 발달한 만큼 인간이 비례해서 행복하냐? 이게 되물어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발전을 그렇게 한다는 것은 뭐예요? 인간이 행복하기 위해서 그런 필요에 의해서 발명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 거예요. 산업의 발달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필요해서 발달하는 거예요. 근데 과연 그런 것이 지금 엄청나게 발달돼 있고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과연 행복하냐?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 우리는 한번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인생은 길어야 한 백 년 정도 사는 거예요. 그죠? 백 년 정도 살아요. 그 백 년 동안 안에 남과 죽음, 요 사이, 요 행, 요 사이에서만 우리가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태어났으니까 이 몸이 없어지는 그 사이까지가 우리가 인생이라고 하는 거고 삶이라고 하는 것이 그 사이에만 펼쳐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는 인생이 없어요. 몸이 없으니까. 그죠? 근데 우리가 그 짧은 그 한 백 년이라고 하는 삶을 살 때 과연 무엇에 의미를 두고 살아야 될까? 그죠? 뭐가 중요할까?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럼 내가 왜 그거를 중요하게 여길까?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괴로운 거예요. 남하고 비교를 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고, 그죠? 그런 것 때문에 인간이 사실 괴로운 거거든. 근데 그런 괴로움이 출발이 왜 어디서부터 시작됐느냐? 그런 걸 한번 우리가 자신한테 되물어 봐야 돼. 그래서 낫다는 것이 뭐고 죽는다는 것이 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그냥 막 살아가는 것도 살아가는 것이지만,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세속에 힘, 흔들리고 내 감정 속에 막 빠져갖고 휘둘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너무너무 괴로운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것이 진짜 인생을 살까? 그게 진짜 만족된 인생일까? 그게 진짜 성공된 인생일까? 야에 대해서 한번 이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어디에다 의미를 둘 것이냐? 각자의 몫이겠죠. 각자의 몫이. 근데 그 의미 두는 것이 나를 괴롭히냐? 내가 소명의식을 갖고 있는 것조차도 똑같은 거예요. 그 소명의식을 갖고 있는 것도 나를 괴롭히는 신념체계가 될 수가 있어요. 그죠? 내가 남들을 위해서, 일을 위해서 뭐를 하겠다, 뭐를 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나한테 큰 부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회에서 성공을 하겠다, 사회적으로 성공을 해야 되겠다. 물론 이제 그런 동기부여가 있고 동력이 그 마음속에 있으니까 우리가 사회에서 어떤 일들을 하고 또 성취감도 맛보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과연 그 성취가 진정한 나를 궁극적 행복으로 도달하게 했고 괴로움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행위냐? 아니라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옛날에 성인들이 전부 다 뭐예요? 다 그것을 밖에서 구하지 말고 안에서 찾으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안에서 찾는 것은 다 안에서 정답을 사실은 찾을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런 마음을 느끼고 뭐하고 하는 마음들이 전부 다 내 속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아, 지금 현실, 한번 지금의 현실들을 가만히 봐봐요. 일본에서 우리나라 무역도 제재하고, 뭐 북한, 미국, 뭐 중국 이렇게 외교 정세들도 한번 이렇게 봐봐요. 그게 각자 어떻게 해야 돼? 각자 어떻게든지 자기들이 이익을 취하려고, 그죠? 아닌 것도 막 떼를 써가면서도 자기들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날고 기고 해봤자 백 년밖에 못 살아. 그죠? 그렇게 해봤자 백 년이면 못 살아. 중간에 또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몰라. 아플지도 몰라. 그러면서도 사람들은 막 그거를 그렇게 가-, 이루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서로 이렇게 상대방을 갖다 곤경에 빠뜨리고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과연 인생에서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래서 지금 이 우리 이 사회 시스템이 엄청나게 지금 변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지금은 남과 나, 내가 공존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그게 나온 게 블록체인이에요. 그죠? 그게 블록체인이야. 사 차 산업은 블록체인이야. 남하고 나하고 수평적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수평적이지만 안, 안 되는 거지. 이것을 불교에서는 옛날 이천오백 년 전에 부처님께서 말씀해 놓으셨어요. 블록체인에 대해서. 놀라운 일이죠. 불교에서는 그걸 뭐냐면 인드라망이라고 그래요. 인드라망. 인드라망이 뭐냐면 그물처럼 다 엮여져 있다. 이 세상 모든 것들은. 응? 모든 것들은 엮여져 있다. 블록체인이 뭐 그거를 이렇게 뭐 세상을 엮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 아니지만 그 보안 때문에 사실은 블록체인이 쓰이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이것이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사회 전반에 걸쳐 갖고 엮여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돼버린 거잖아요.
근데 이미 그런 세계가 이미 펼쳐졌어. 그래서 지금은 돈 버는 방식, 또 삶의 삶, 사는 방식들이 다 뒤바뀌게 돼 있어요. 왜? 거기에 맞춰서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는 나만이 뭐를 갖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이미 삶의 방식이 옛날 구버전이야. 예? 버전이 낮아. 이게 우리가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그 업그레이드가 뭐냐? 남과 나를 어떻게 해야 돼? 균형 있게, 조화롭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의식이 낮은 사람이면 낮은 사람일수록 어떻게 돼? 자꾸 남하고 나하고 구분을 짓게 된다고. 그러다 보니까 남보다 내가 더 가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요. 사회에서도 지금 큰 외국의 큰 기업들도 있잖아요. 이제 돈을 자기들이 독식하는 게 아니라 돈을 어떻게 분배를 해야 될까라고 하는 것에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근데 지금 막 각 나라들이나 우리나라에서 이 정당들이나 이런 데서 하는 일들을 보면 참 한심하기 짝이 없어요. 그런 시대가 아니요. 지금 일반 국민들은 다 꿈 깨갖고 지금 그런 세계로 나아가고 있는데 정치하는 양반들은 그 꿈을 못 깨가지고 식들 것만 어떻게 응? 저기 하려고 말도 안 되는 생트집이나 잡고 막 이렇게 해가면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지금은 어떤, 어떤 이념 자체들이 무너지는 단계예요, 지금은. 이념 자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왜? 우리는 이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이념들을 경험했거든. 사회주의도 경험했고, 그죠? 공산주의도 경험했고, 민주주의, 자본주의 이런 걸 다 경험을 했지만 결국은 이 자본주의 자체만으로도 뭐야? 귀의 균, 그 부의 균등, 누가 조화롭게 우리가 살 수 없는 구조가 또 자본주의라고 하는 한계점에 봉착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버전들이 나오게 되는 거야. 여기서 새로운 버전들이 나, 나오는 거죠. 유통 방식도 바뀌어지고, 삶의 방식도 바뀌어지고, 부의 분배 방식도 바꿔지고, 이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왜 바뀌어져? 누구나 다 공평하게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세계에 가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도인이 돼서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똑같은 느낌을 가지고 사람 삶을 살아가면 뭐 다툼의 여지가 없어요. 다툴 필요가 없죠. 응? 다툴 필요가 없지만 우리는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다퉈요. 하지만 그 다툼 속에서 지금 이, 이 인류가 지금 이렇게 발전해온 몇백 년간 동안 이렇게 인류가 발, 발전해왔잖아. 그건 뭐, 뭐 길어봤자 한 이백 년밖에 안 돼. 이게 발전하는 동안 우리가 그러한 모순점들, 인간이 여태까지 사회적 제도라고 했던 그 모순점, 모순점들 때문에 어떻게 돼? 사회 각종, 어, 현상들이 생겨나고, 어, 그렇게 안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미 나왔어요. 옛날에는 어, 이 민중, 민중들이, 국민들이 뭐야, 정치를 모르게 정치를 하는 것이 가장 으뜸인 정치를 쳤어요. 이게 왕도 정치인데 으뜸으로 쳤어요. 하지만 민이 주체가 되는 것은 어떻게 돼요? 국민이 정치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국민이 정치를 모르게 되면 나보다 못한 사람이 지배를 받는다라고 하는 그 유명한 양반이 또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국민들이 이제 정치를 알아야 돼. 정치가 싫다고 눈을 돌리는 순간 나는 우리보다 못한 사람들의 지배를 받는 거야. 지금 매스컴이나 이런 거 한번 봐보세요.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같이 상식 이하의 말들을 엄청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뽑은 사람들이야. 우리가 투표를 해갖고 뽑은 사람, 우리 대표로. 근데 그런 터무니없는 짓거리들을 하고 있거든. 터무니없는 짓거리를 해서. 그 국민들이 볼 때 뭐예요? 아이고, 정치 하기 싫어. 하지만 그들이 법을 만들어. 그럼 계속 우리는 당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국민들이 어떻게 해야 돼? 정치를 알아야 돼. 세계 정세를 알아야 돼. 그래야지 지금 일본이 우리한테 제, 그 제재하는 수출 규제를 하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알아야 돼. 지금 국민들이 지금 불매운동을 하잖아요. 그죠? 불매. 옛날에는 살매자를 써갖고 안 사는 운동했어. 근데 지금 불매, 불매, 팔매자를 써갖고 이제 팔지 않아. 옛날에는 사지 않는 운동을 했고 지금 팔지 않는 운동을 해. 그러니까 각 점포나 이런 데서 일본 상품들이 다 빠져나가. 그리고 일본으로 여행을 가는 사람들도 일본의 여행의 이십오 퍼센트가 한국 사람들이라잖아. 응? 일본의 여행의, 여행객의 이십오 퍼센트가 한국 사람이야. 몇 조씩 갖다 바쳐, 일 년에. 응? 근데 안 가잖아, 이제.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나 티켓 반납하겠다. 그러면 당신 손해 삼십 퍼센트 보는데 반납하겠냐? 그래도 반납하겠다. 지금 사람들이 그래. 그거, 그 돈 차라리 빼서 여행 안 가고 그냥 불쌍한 사람, 나보다 좀 못한 사람들한테 주겠다. 이런 사람들이 지금 늘어나요. 이게 국민 의식이 이렇게 발전하고 있어. 이거 정부에서 시킨 게 아니야. 정부 주도로 하는 게 아니라 민간 주도로 하는 거야. 민간 주도로 하는데 N O, No 했단 말이야. 일본 뭐 이렇게 상품 이런 거. N O 딱 할 때 그, 그, 그 뭐야 디자인도 딱 보면은 아주 수천만 원을 주고 만들어내야 될 디자인이 그냥 나와버렸어. 그죠? 삼성이라는 로고 한 개 만들 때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근데 그 No 할 때 그 No, 일본 No 했을 때 그 no를 딱 디자인 해놓은 거 보면 이거는 준비된 것 같은. 응?
재능 기부로 그냥 어떤 디자이너가 그냥 재능 기부로 자기가 만들었어.
응? 응. 그, 그, 그렇지. 누군가가 그냥 만드는 거야. 만들었는데 그 만들어 놓은 게 너무너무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놨어. 진짜. 너무너무 잘 만들었어. 그러니까 전 국민이 지금 그 우리나라 사람들을 사람들이 너무 깜봤잖아. 근데 우리나라에는 아주 대단한 것들이 있어요. 세상에서 전 세계에서 이해 못하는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 붉은 악마, 응원단, 이거 이해 못해. 촛불혁명, 혁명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촛불, 이거는 이해를 못하는, 전 세계에서 이해가 안 되는 구조예요, 이게. 응? 국민들의 뜻으로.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가 굉장히 민이 주인이 되는 그런 나라도 없을 거야. 촛불을 들어서 정권을 바꿨으니까. 그런 대단한 민족인데 일본이 좀 잘못 건드린 것 같아. 응? 우리 국민들을 너무 우습게 생각했던 것 같아. 사십오 년, 천구백사십오 년, 지금으로부터 약 한 칠십 년 전에, 응? 칠십 년 전에, 백 년 전에 지들이 우리를 이렇게 식민지하고 했던 시절, 그 시절 생각한 것 같아. 우리 국민성들을. 응? 그때 일본 놈들한테 붙어먹은 사람들 많거든. 지금 그런 잔, 잔당들도 엄청 많고, 그거를 청산을 했어야 되는 청산을 못한 거지, 우리가. 청산을 했어야지 이런 일을 했는데, 지금도 이, 우리나라, 우리나라한테 그렇게 한 일본을 옹호하는 사람들이 많아. 일본을 옹호하고 일본 대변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 완전 그 토착왜구라고 하지. 그 아주 없어져야 될 사람들. 일본 가서 살아야 될 사람들이 많아. 근데 그러한 것들을 볼 때 우리가 인생 한 사람, 그들도 한 사람의 인생이 있고 우리도 한 사람의 인생이 있잖아. 그 인생을 돌아볼 때 과연 그렇게 해서 자기 욕심을, 한 사람의 욕심을 채우고자 그 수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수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하는 거야. 자기 욕심 그거 내려놓고 서로 협동하고 서로 관계를 잘 맺으면 어떻게 돼? 서로 잘 살고 서로 즐겁고 웃을 수 있잖아. 근데 자기 욕심, 누군가의 욕심이 하나 거기 딱 개입하는 순간에 어떻게 돼? 수많은 사람들이 반목과 갈등을 해요. 그죠? 그 사람들 백 년밖에 못 살아. 내비두면 백 년 후에 죽을 사람이야. 우리가 처단을 안 해도. 나쁜 짓 해도 우리가 처단해도 백 년이면 죽을 사람들이야. 하지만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힘들어하잖아. 그죠? 힘들어하기 때문에 그게 인생이란 말이지. 근데 과연 무엇을 얻을까? 자기들이 그렇게 해서 사람들하고, 우리 일반 사람들도 마찬가지. 그렇게 해서 백 년 후에 죽을 때 뭐 가져갈 수 있는 거 있나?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그게 함허 득통 선사께서 조선시대 초, 고려 말하고 조선시대 초에 있던 그 화상, 그 스님께서 시를 져놓은 게 있어요. 생종 하처가, 어? 생은 무엇을 따라왔는가? 어? 사, 예, 사야, 예, 사, 하, 사야 하처거, 어? 죽음은 어디를 따라가는가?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생아, 생야 일편 부은기, 응? 생야 일편 부은기. 생이라고 하는 것은 한 조각의 구름이 일어난 것이요. 사야 일편 부은멸. 죽는다고 하는 것은 그 구름이 없어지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어떻게 돼? 그런 것과 같이 생사라고 하는 것도 그와 같다. 이렇게 얘기했거든. 그냥 인연이 합이 돼가지고 이렇게 합이 됐다가 조건이 따라갖고 인연이 없어지면 이렇게 없어지는 거야. 우리 인간도 이렇게 조건 따라서 인간의 몸을 받고 또 조건이 또 닿으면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스스스스 흩어져야 된다고. 그런 존재들이 어, 뭐에 그렇게 의미를 두고 뭐에 그렇게 중하다고 생각을 해서 꼭 그거를 그렇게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나 하나 피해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 피해 보는 거예요. 내가 하나 잘못 생각을 해갖고 어떤 범죄를 저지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집안이 다 쑥대밭이 되잖아. 그죠? 사고가 한번 나도 어떻게 돼요? 교통사고가 한번 나도 그 집안들이 다 쑥대밭이 돼. 술 한잔 잘못, 잘못 먹고서는 운전하다가 사고 내버리면은 자기도 집안이 힘들지만 또 다른 사람들 집안까지 다 힘들게 해. 분노 조절, 묻지마 폭행, 불질러 놓고 사람 나오는 대로 막 그냥 찔러서 죽인 놈, 그런 놈도 있고. 그런, 그게 뭐예요? 자기를 제대로 알지를 못해서 그런 게 생기는 거예요, 그게. 그리고 뭐냐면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다라고 하는 것을 잘 모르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그런 짓을 하고 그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이제 무지병이다, 무도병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무도, 도를 몰라서 그래. 무지, 몰라. 이 인생이 생야 일편 부은멸, 어? 사야 일편 부, 저, 저 생야 일편 부은기, 사야 일편 부은멸, 그거를 몰라서 그래. 구름과 같이 그냥 왔다가 가는 건데, 그러면, 그러면 구름과 같이 왔다 가니까 그냥 막 살아라? 아니, 그런 뜻이 아니야. 그런 인생이니까, 그런 인생이니까 우리가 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힘들게 살아야 되냐 이거예요. 내가 좋아하고 잘하고, 그죠? 인생, 인간이라고 하는 건 꼴을 갖고 태어나는 거거든. 자기 꼴을 갖고 태어나는 거예요. 휴대폰은 휴대폰의 꼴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잖아요? 다 자기의 그 생기면 생김대로 꼴이 있는데 자기 꼴을 갖고 태어난다고. 우리가 그걸 갖다 기질이라고 그래. 본성의 기질이라고 그래. 그 기질을 갖고 태어났는데 그 기질을 발휘를 못하고 남의 비교를 해갖고 남을, 남의 기질을 쫓아가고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되고 할 일을 못하는 거예요. 괴로운 거죠.
그러니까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모 득통 그 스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구름이 인연이다 해서 이렇게 만들어졌다. 인연이다 하면 다 흩어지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인연이다 하다가 인연이다 하면 흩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반복하고 갈등하고 남 걸 빼오고 싸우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냐? 내가 진짜 좋아하고 잘하는 걸 하고 스트레스를 안 받고 건강하고 자기가 의미, 자기 스스로가 의미가 부여되고 자기가 하는 일에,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자기가 잘하는 일에 그런 게 의미가 부여돼서 거기에서 만족을 지족을 하면서 그렇게 그렇게 그러그러하게 일백 년 살다가 조건되면 우리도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년만년 살 것처럼 사람들은 다 자기들이 다 저기 해야 돼. 아, 우리나라 역대 지금 대통령들 봐봐. 다 구속되고 그랬잖아. 그지? 도대체가 대통령이 뭐길래 그렇게, 에? 구속되고 하냐고. 다 뭐를 얻었냐고. 그 양반들이 얻은 게 뭐가 있어. 그 옛날에 그 어느 철학자를 모셔가려고 나라 임금이 사신을 보냈어. 모시고 오라고. 그건 안 온대. 또 모시고 오라니까 또 안 온대. 그래서 나중에 직접 갔어. 임금이 가가지고, 야, 필요한 게 있으면 내가 모든 거 다 지원해 줄 테니까 가서 어, 이렇게 정사를 좀 도와달라. 이랬더니 지금 당장 필요한 게 뭐냐 이랬더니 비키라고. 햇빛 가린다고. 어? 저를 비키라고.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자기는 햇빛이야. 어? 저를 비키시라고. 햇빛 가리고 있어. 그죠? 햇빛이 나는데 <laughs> 햇빛 가린다고. 그래. 얼마나 멋있어, 그지? 또 이게 중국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장장가 누구 보고 임금이 가서 사신을 매번 보내, 매번 보냈는데 안, 안 와. 그래서 마지막 사신이 가서 왜 안 가냐고 그랬더니 너는 돼지 울간에 돼지처럼 잘 사람들이 먹이고, 돼지를 왜 잘 먹여요? 잡아먹으려고 잘 먹이는 거예요. 그지? 소 돼지를 왜 잘, 잘 먹여? 잡아먹으려고 잘 먹이는 거잖아. 그죠? 소 돼지를 그냥 잘 먹이는 게 아니잖아. 우리는 목적이 있어. 잡아먹으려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하는 소리가 그런 거예요. 내가 가서 니들이 나를 그렇게 우대하고 잘해주는 것은 결국은 나는 마지막에 어떻게 돼? 정적들에 의해서 죽게 돼. 차라리 그렇게 살벌한 데 가서 사느니 나는 다리를 질질 끌더라도 저 진흙통에 사는 어? 거북이처럼 그냥 사는 게 좋겠다. 그러니까 돌아가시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세상 속에 나아가서 세상 속에서 뭔가를 얻는 것이 사람들은 다 자기 인생을 성공한 거라고 생각을 해. 아니, 그게 아니지. 우리가 얘기하고자 하는 건 그게 아니에요. 모든 마음을 놓아버림으로써 어떠한 기대감도 없을 때, 어떠한 기대감도 없을 때 우리는 성공한 인생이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도 그것은 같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백 년이요. 어찌 보면 예, 인류의 역사를 보면은 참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예, 우리가 매일 부딪히는 일상들이라고 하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예, 그렇게 예, 짧은 시간도 아니야. 근데 마지막에 돌아가실 양반들, 연세 잡수신 양반들한테 물어보면 인생이 번개같이 지나갔다고 그래요. 번개같이 지나갔다고 그래요. 그 시간은 지나고 나면 번개예요. 지나가기 전에는 한참 걸린 것 같아도 번개. 그러니까 뭐를 그렇게 우리가 얻어서 누리고 그렇게 하려고 이렇게 아둥바둥 살 필요가 있겠느냐, 이런 말이지. 그러한 도리, 그러한 도리를 알아서 우리가 마음을 먼저 내려놓는 거. 그래서 자기가 잘하고 좋아하고 재미있고 그런 것으로서 자기의 꼴값을 하고 사는 것이 인간은 가장 행복하다. 인생이 그렇게 덧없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막 살으란 얘기가 아니고 듬성듬성 건성건성 살으란 얘기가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고 잘하고 자기의 꼴값을 다 할 수 있는 그러한 삶, 그러한 삶을 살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칠까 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